말씀의 제목은 축복의 주인공.
아멘.
경민중앙교회 당회장님이시고 우리 팔천 명 사교 찬송가 부르기 선교회 부총재님이신 우리 귀하신 목사님 강사님 강영준에서 나오실 때 할렐루야 하면서 맞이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뭔가 하나님이 이번 성에 큰 역사 주시려고 오늘 우리 위대한 약속교회 천국잔치 매주 오늘 진행되는 성회지만 이번 성회가 기적의 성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축복의 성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는 오늘 두 시 예배 역사가 나타나야 돼요.
아멘.
큰 역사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그분은 나의 전능자입니다.
아멘.
그분은 온 우주의 크신 하나님이셨던 거예요.
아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육을 입고 우리의 죄를 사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셔야만 했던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죽은 자 가운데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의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참 주인이십니다.
아멘.
그분이 역사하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분이 큰 역사를 주셔요.
아멘.
오늘 벌써 위대한 약속교회 오늘 칠백이십삼 차 하나님 아무나 이런 성이라는 게 아닙니다.
주여.
하나님이 믿음 주시고 선포하고 나아갈 때에 끊이지 않고 성령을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결국은 성령님이 부흥회를 하시는 거예요.
아멘.
성령이 우리 담임 목사님을 붙들고 역사하는 거예요.
아멘.
비종진 목사님 붙들고 역사하는 거예요. 주여 나도 우리 비종진 목사님처럼 전 세계를 다니게 하여 주옵소서. 위대한 약속교회처럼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선포한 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주여 나에게 축복의 주인공, 능력의 주인공, 예수의 부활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루터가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니까 종교개혁의 큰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아멘.
존 칼빈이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니까 오 대 오늘 교리 또 기독교 강요를요, 기독교 강요 책을 썼어요. 오늘 장로교의 시초가 된 거예요.
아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니까 임명환 목사님이 천번을 하는 거예요. 천번을.
아멘. 아멘.
어떤 사람은 한 타임도 못해.
주여.
코 박고 죽어야지. <laughs> 코로나가 무서워서, 응? 코로나에 갇혀버리니까 방한투수가 돼가지고 나오지를 못해. 어떤 분은 얼마나 불행합니까?
주여. 주여.
응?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나 영원토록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전능자입니다.
아멘.
그분이 나의 생명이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세요.
아멘.
그래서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예, 예기치도 않는 보너스의 은혜를 우리 조병호 목사님 통해서 은혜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은혜 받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게 보너스 아니에요.
아멘.
일피 이타가 아니야. 우리가 일피 이타.
이왕이면 은혜 받고 가야지. 이왕이면 능력 받고 가야지. 이왕이면 이 시간에 쇼부를 봐야지. 특송하신 목사님 너무나 특송이 은혜로웠어요.
아멘.
특송 한 곡만 좀 준비 좀 부탁합니다. 목사님.
네, 목사님.
너무나 귀한 목사님이요.
음, 아멘.
또 이찬성 목사님도 특송 한 곡 부탁하십니다.
음, 아멘.
너무너무나 귀한 분들이잖아요.
아멘.
목사님 한 분이 세워지는 것은요 놀라운 일이에요.
아멘.
아무나 목사님이 됩니까? 어? 임직을 받아서도요 틈야하게 그냥 쭈그리고 방안투수 돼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어?
주여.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천안을 성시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팔천 명 선교에서 또 지선협에서 왔다리가 <laughs> 이런 열심을 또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특심이 열심이요 침노하는 자가 빼앗고 그 사백 평이 와버렸더라고. 와버렸더라고. 사백 평. 이야, 하나님이 한번 붙이시는 거예요.
아멘.
도울 자를 붙이시고 협력자를 붙여주시고 물권, 영권, 인권이 막 오는 거예요.
아멘.
오는 거예요. 주여 나에게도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여 저 헤브론 땅을 주시옵소서. 저 요단을 주시옵소서. 저 가나안 땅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한국은 너무 좁습니다. 전 세계 유럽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저 미국 땅을 나에게 주시옵소서. 미국에다도 하나님이여 기도원을 세우기 원합니다. 저 러시아에도 기도원을 세우기 원합니다. 하나님 오대양 육대주 우리 하나님 역사야 주옵소서. 파송하기를 원합니다. 선교사도 파송하게 하시고 불받은 종들이 나오게 하시고 위대한 약속교를 통하여서 사명자 능력자 불받은 종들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의 증인이 나오게 하여 주옵소서. 위대한 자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러 충만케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시는 강사님들이 다 훌륭한 분들이에요.
아멘.
이 강단에서 불 떨어집니다. 이번 성에 불 떨어집니다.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사백 평이 지금 왔다는 거야.
아멘.
아까 가봤더니 어이야 대단한 거야. 사백 평이 한방병원 건물짜리인데 끝이 안 보여요.
아멘. 음.
끝이.
주여.
야, 협력자를 이래 작은 일에 충성하니까 응?
아멘. 아멘.
천안이 서울에서 천안까지 왔다 갔다 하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래서 내가 지금 에? 세상에 산뿌리를 들겠다니까. 또 쓰러지면 안 되니까.
아멘.
안창만 목사님 목포가 어디라고 여기까지 또 오셨냐고. 그래서 내가 산뿌리를 다 평창군 양양면에 다 공수해가지고 그만큼 마음을 쏟는 거예요.
음. 아이고 아버지. 음.
할렐루야.
아멘.
음, 주의 종들이 잘 돼야 되잖아요.
아멘.
기진맥진하면 안 되잖아요.
아멘.
먹어야 힘을 쓰지.
아멘.
동성으로 기도하는데 더러운 귀신이 나타나가고 질병병 왔다 나가고 흑암저주 왔다 나가는 거예요.
아멘.
우한질고 왔다 나갈 줄로 믿습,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특송 목사님, 야, 아까 찬양 은혜가 되더라고요.
아멘.
자, 박수로 우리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아, 주님.
박수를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깊은 슬픔 가운데 홀로 방황할 때에 주님은 나를 위로하셨고 힘든 세상 일 속에 지쳐 쓰러질 때도 주님은 나를 인도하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깊은 수렁 속에서 혼자 울부짖을 때 주님은 나를 건져내셨고 죄악된 세상으로 다시 달려갈 때도 주님은 돌아오라 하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거친 풍랑이어도 잔잔하게 하시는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푸른 초장 물가로 항상 인도하시는 주님은 나의 안식처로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원치 않는 질병이 심히 괴롭힐 때에 주님은 나를 치유하셔 주님 일하기에 능력 달라 할 때에 주님은 각종 은사 주셨네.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나는 믿노라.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심을 나는 믿노라.
예, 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아멘.
찬양 안에 참 복음적인 예, 내용이 다 담겨 있어서 너무나 은혜되는 것이죠.
아멘.
아멘. 아멘.
자, 세계적인 우리
아멘.
음.
현찮은 가수들은요, 예? 아예 명함을 내밀면 안 되는데, 예, 우리 이찬성 목사님은 이 찬양에 예, 영감이 있고 또 찬양 속에 이 찬양 한마디 한마디 외칠 때 흑암이 다 떠나가요.
아멘. 음. 아멘.
아멘.
어제 아도나이를 내가 듣는데, 야, 그냥 참 이게 아도나이를 많이 부르세요.
음.
<laughs> 왜냐하면 내가 잘하는 게 있잖아요.
음.
모르는 곡을 막 이렇게 하다 보면요, 다 좀 은혜가 안 돼. 어? 뭐 주기도문이라든지 그거는 하지 말아요. 불 꺼뜨리는 찬양이 잘못하면 아도나이나 어?
맞다니까.
어.
믿노라. 어?
아멘.
어.
믿노라. 어,
아멘.
또 이 그게 가사가 중요합니다.
믿노라.
아멘.
너는 하나냐?
이 집회 때, 집회 때도 흐름이 중요합니다. 응?
아멘.
늘 노래 얼마나 좋아, 늘 노래. 응?
아멘.
강남에서 늘 노래
아멘.
아멘.
얼마나 강남에서 <laughs> 계속 부르던지 내가 잊어버질 않는다니까 늘
아멘.
아멘.
노래.
<laughs> 맞아요.
응?
어, 주여.
근데 우리 이찬성 목사님은 이 선곡이 몇 곡 있잖아요. 예, 그 열 번이고 스무 번 상관없어요.
뭘 얘기해도 말아.
응?
아멘.
새로운 곡을 자꾸 하려고 하면은 이게요, 어, 더벅거린다 잘못하면.
아멘.
어, 더벅거려. 그러면은 아니 실력이 출중한데 이게 찬양도 미리 딱 내가 선곡을 기도하면서 이래가지고 그냥 한번 터트려버려야 된다니까.
아멘. 아멘.
응?
아멘.
깜짝 놀리게 터트려야 돼.
아멘.
아멘.
시시한 이 사, 찬양 사역자들 명함을 못 놀게 만들어버려요.
아멘.
아멘.
자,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어제 아도나이 하는데 너무나 좀 예, 은혜가 됐습니다. 자, 올라오셔서 하시죠.
아.
예. 예, 여기 앉으세요.
여러분들 이거 하고 싶은데 어떻게?
천 번을 불러도?
천 번을, 어, 천 번을 불러도 괜찮죠. 아, 예수님 천 번을 불러도 괜찮죠.
아멘.
아, 예수님을 천 번, 만 번 불러도.
예수님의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예, 아멘.
야.